아나운서가 소개하고 아잇템.
아재가 분석하는 와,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대표님. 대표님, 요즘 좀 주식시장에 찬바람이 많이 불었다가 오늘은 그래도 녹화일 기준으로 조금은 다시 훈풍으로 바뀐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리고 또 기대가 되는 점이 오늘 바이든 대통령이 한국을 오잖아요.
네, 그렇죠. 네네. 그렇죠.
게다가 심지어 첫 번째 일정으로 이제 삼성전자 반도체 쪽을 이제 투어를 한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음. 그렇죠.
아니, 첫 번째 일정으로 이게 분명히 의미하는 바가 있을 것 같거든요.
음. 맞습니다. 예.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어떤 정치적인 행사에는 그 함의가 항상 있는 거죠.
네네.
네. 바이든 대통령이 또 저녁 시간쯤에 오잖아요.
네.
그러면 삼성전자 반도체 라인에 가면 이제 미국 시청자들은 딱 아침에, 네, 그렇죠.
딱 아침에.
아침에 딱 보는 거죠. 자, 우리 조 바이든 대통령이 핵심 우방국인 한국에 가서 자, 반도체 동맹을 제안했다.
네.
자, 이제 그러면 중국하고 이제 거리를 두고 자, 우리 쪽으로 좀 더 끌고 왔다. 이 바이든 대통령의 외교력이 우리 반도체 어떤 미국의 굴기가 성공적이다라는 거를 선전하고 싶은 계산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네.
한국 기업들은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요?
어쨌든 나쁠 건 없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일단은 어떻게 보면 이제 안보는 미국, 경제는 중국이라는 게 그동안에 우리 향후 10년, 네, 그렇죠.
국룰이었죠. 네.
국룰이었는데 그게 이제 조금씩 깨지고 있는 거죠. 이제 미국이 안보뿐만 아니라 경제도 협력.
경제까지도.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중국하고 바로 막 니네하고 안 놀아 이럴 수는 없죠. 우리 지금 중국 경제 의존도가 너무 30% 가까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어쨌든 서서히 좀 비중을 이렇게 rebalancing 한다고 해야 되겠죠.
그쵸.
아무래도 미국 반도체 굴기도 있고 그리고 어쨌든 미국 입장에서는 자국의 BBB 법안, 우리 그때 이야기했었지만 Build Back Better라고 해서 이제 BBB 법안이 되면 아무래도 미국 첨단 산업, 어떤 친환경 산업에 많은 보조금을 태워서 전기차 구매할 때도 보조금 주고 가정용 태양광, ESS 쪽으로도 보조금 주고 하는데 중국산을 배제하겠다라는 거죠.
네. 네.
그러면 중국산 배제하면 한국 배터리 팩 쓰고 한국산 태양광 폴리실리콘 쓰고 반도체도 많이 쓰겠다라는 이런 생각이 아닐까. 그래서 우리 입장에서는 나쁠 건 없는데 어쨌든 중국하고 최대한 얼굴 붉히는 건 피하면서 네, 줄타기를 정말 잘해야 되는 어떤 외교적인 정말 실력이 중요한 시점이 아닌가 싶어요.
네. 줄타기를 잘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진짜 대통령 취임 진짜 이제 일주일 정도 됐죠.
네.
윤석열 대통령, 예, 그 일주일 만에 미국 대통령이 오는 경우는 거의 드문 케이스죠.
그쵸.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만큼 정말 중요한 상징성을 지니고 있고 앞으로의 또 행보에 기대가 조금 되기는 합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실리 외교, 등거리 외교 <laughs> 정말 중요한.
<laughs> 줄타기를 잘하면서 우리나라 기업들은 최대한 얻을 거 다 얻고 이쪽에서도 얻고 이쪽에서도 얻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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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그렇죠. 한쪽에 또 이렇게 밉보이면 안 되니까 네, 잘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요. 네.
네.
그리고 또 IPEF, 인도 태평양 경제 프레임워크.
네네. 네네.
네, 이게 또 무엇이고 우리나라 첨단 산업에는 어떤 영향이 있는 건가요?
네네. 네, 요즘에 미국이 어떤 소규모 모임 많이 만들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요. 자꾸 막 아니 사실 미국은 뭐 그동안 유엔도 있고 나토도 있고 이렇게 큼직큼직한 것들도 가지고 있는데 소규모 모임은 또 왜 만드는 거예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사실은 뭐 유엔이나 나토는 미국이 막 움직일 수 있잖아요.
음. 뭐 주도하는 거죠.
그렇죠. 뭐 미국이 사실 주도하는 건데 왜 이렇게 소규모 모임 만들어서 자꾸 이러는, 그렇죠.
네, 사실. 예. 예. 그러니까요.
우리 용어 외우기도 힘든데.
<laughs> 맞아요.
<laughs> 그죠?
점점점 배울 게 늘어나요.
<laughs> 그렇죠. 이게 그 우방이지만 사실 그렇잖아요.
네.
우리 그 미국 입장에서는 우리나라만 봐도 뭐 우리나라 핵심 우방이라는 건 부인할 수 없죠.
음. 그쵸.
그런데 이게 또 경제적인 문제가 또 중국하고 얽혀 있으니까 막 일로 와 그러면 훅 땡겨오기가 쉽지 않은 거죠.
음. <laughs> 아.
그러니까 이해관계가 너무 복잡다단한 거죠. 유럽도 마찬가지예요. 유럽도 그럼 니네 중국하고 끊고 우리하고만 편먹자 이러면 못 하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유엔이나 나토 같은 큰 조직을 움직이기에는 이 이해관계가 너무 복잡다단하고 그리고 이게 너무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음.
그런데 그 사이 중국은 계속 뭔가 도약하고 있고 변하고 있고 미국을 위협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뭔가 빨리빨리 팍팍 치고 나갈 수 있는 게 없을까라고 봤더니 아 그러면 우리 어떤 특정 주제를 중심으로 약간 프로젝트성 뭐 모임 만들자.
아. 음. 네. 오.
자 그러면 중국 견제할 때 뭐 보면 이제 인도하고 호주하고 뭐 이런 데서 일본하고 해서 자 그러면 우리 뭐 쿼드 해서 자 이거는 이 주제만 가지고 우리가 동맹을 맺어서 하자.
음. 음.
그러니까 굉장히 스피디하게 되는 거죠.
아.
그리고 똑같은 거죠. 뭐 오커스 같은 경우도 그런 식으로 되는 거고 뭐 이번에 IPEF 같은 경우도 자 여러 가지 뭐 어떤 전체적인 통을 놓고 주제를 막 하면 조율하는데 너무 시간 걸리고 또 바로바로 안 되잖아요.
네. 음. 음.
그러니까 자 이번에는 그냥 요 경제 어떤 이슈 특정 몇몇 첨단 산업 이런 것만 놓고 우리가 협의를 해보자 라고 해서 이제 대중국 견제에 있어서 스피디함을 좀 추구하겠다라는 게 그죠.
아. 스피드하게.
그게 바이든 대통령의 어떤 노림수고 그리고 이거는 노련한 정치인 그죠.
어. 네.
바이든 대통령은 정말 과거에 덩샤오핑도 만났고요.
<laughs> 음.
덩샤오핑도 상대해봤고 장쩌민도 상대해봤고 후진타오도 상대해봤고 시진핑도 상대해본 사람이에요. 정말 노련한 정치인이에요. 우리 대외적으로 보면 트럼프가 막 뭐 중국 때리니까 엄청 잘한다고 막 박수치고 그랬는데 사실은 막 몽둥이를 때리는데 피할 때가 되게 많았어요.
음. 네.
중국 입장에서는.
<laughs>
그러니까 허술한 거죠, 이 양반이. 근데 막 네, 막 하는데 막상 이렇게 다 피해서 네네 그럴 것들이 많았는데 바이든은 정말 노련한 거예요.
아 그쵸. 대외적으로는 엄청난 걸 하는 것 같은데 막상 이렇게 다 쥐구멍들이 다 있었다. 예.
그러니까 시진핑 입장에서는 숨이 턱턱 막힐 것 같아요.
그러니까 틈을 안 주는 거네요.
네.
빈틈 없이 그냥 꽉꽉꽉꽉 채워버리겠다.
맞습니다. 그렇죠.
빈틈들을.
네네, 맞아요.
어. <laughs> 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정확하신 거예요. 네. 네네.
중국 더더욱 지금 숨이 막히고 조여올 것 같아요.
그렇죠.
막 여기까지.
근데 뭐 시진핑도 녹록지 않은 사람이기 때문에 네, 어쨌든 서로 이게 지금 수싸움이 이제는 정말 장난 아닌 거죠.
음. 고도화되는 정말 이렇게 고도화되는 수싸움이 되는 거네요.
네네. 맞습니다.
오늘 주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네.
반도체 기판입니다.
네네.
이 반도체 기판 쪽은 사실 그 반도체 여러 가지 뭐 분야 중에서도 굉장히 성장을 하고 있고 또 미래성이 보이는 부분이 있잖아요.
네네. 네네.
이쪽 부분에서 우리가 어떻게 투자를 해볼 수 있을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네.
일단 이 반도체 기판 쪽은 용어들이 어려운 게 많아가지고 좀 잘 집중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laughs> 그렇죠. 네.
네. 일단 PCB 인쇄회로 기판.
네네. 네네.
이게 무엇인지부터 설명을 해주시죠.
네, 그렇죠. 뭐 인쇄 회로 기판은 우리 예전에 컴퓨터 이렇게 뜯어보면 녹색 이렇게 판에다가 여러 막 그 금색 어떤 은색 그 어떤 그 줄이 막 있는 거죠.
아, 판에 줄이 막 이렇게 가 있는 거. 네.
그러니까 예전에는 컴퓨터를 만들 때 다 케이블 가지고 연결했어요. 케이블 가지고, 네, 일일이 이런 줄 같은 걸로 다 연결했겠죠.
케이블로.
그러다 보니까 콤팩트하게 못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요 줄을 요 PCB 위에 하나의 요 줄로 대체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회로를 여기에다가 이제 프린트 방식으로 해서 하는 건데 기본적으로 이제 그 플라스틱 판이 있죠.
네.
플라스틱 판에다가 구리 도금을 하는 거예요. 구리를 도금해서 이제 여기에 필요한 회로만 딱 남기는 게 이제 그 인쇄 회로 기판인데, 자, 오늘 우리 주제는 반도체 기판이잖아요.
네. 네.
그럼 PCB 중에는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우리 마더보드, 컴퓨터에 쓰는 마더보드, 그리고 스마트폰의 주기판. 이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메인 어떤 그 기판이 되는 거고, 거기에 여러 가지 부품들이나 반도체가 올라가는 거고, 반도체 기판은 반도체를 패키지할 때 쓰는 이제 특수한 PCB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반도체 기판이 이제 반도체 수요가 늘어나니까 이제 반도체 기판 쪽이 이제 좋아지는 거고, 그리고 우리 뭐 카메라나 뭐 터치 스크린, 뭐 디스플레이 이런 쪽에 쓰는 거는 약간 노란색 요렇게 동그랗게 말아서 쓰는, 그죠?
아. 네.
컴퓨터 뜯어보면 뭐 커넥터 같은 데 달려 있는 이런 게 있는데 그게 flexible PCB라고 해서 FPCB라고 해요.
<laughs> 네네.
이제 그런 쪽도 있고, 뭐 그리고 이제 통신용 기판은 굉장히 고다층의 기판, 회로를 또 해서 여러 개를 적층해서 쓰거든요.
네.
굉장히 층이 높은 거 MLB라 그럽니다. 그래서 고다층 기판 뭐 이런 것들도 있고 여러 가지 뭐 기판이 있는데, 어쨌든 지금 성장이 두 자릿수 성장이 연평균으로 나오는 성장은 이제 반도체 기판 쪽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반도체 기판은 그러면은 이 PCB 인쇄회로 기판 중에 하나의 종류라고 보면 되는 거죠?
맞습니다. 네. 그렇죠.
그럼 이 반도체 기판은 대체 무엇인 건가요?
네, 반도체 기판은요, 우리 그 웨이퍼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조 바이든 대통령이 딱 들고 나오잖아요.
네, 웨이퍼. <laughs> 네.
이 웨이퍼라는 게 그 웨하스하고 닮았다고 해서 웨하스 과자.
어, 그 웨하스, 그 웨하스요?
네네. 그래서 네, 네. 그래서 붙은 게 웨이퍼거든요.
네.
그러면 요 그 바둑판 모양을 하나 하나씩 다 잘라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자르면 그 나오는 네모난 요 조각 실리콘 웨이퍼 조각 하나를 die라고 그래요. Die.
아.
요게 이제 전공정이 다 된 건데, 그런데 이 자체로 반도체가 작동을 할 수가 없어요.
네.
요 네모난 조각 하나 가지고. 그래서 이거를 PCB 기판, 반도체 기판에 놓고 이제 위에 뭐 wire bonding을 하든지 아니면 요즘에는 이제 범퍼 가지고 연결을 많이 하죠. 아주 작은 어떤 납 알갱이 같은 걸로 이제 연결해서 PCB하고 실리콘을 연결을 하고 그리고 위에 EMC라고 해서 epoxy mold compound를 가지고 새까맣게 이렇게 덮습니다. 그게 이제 반도체 패키지거든요. 네, 그러면 우리 컴퓨터 뜯어보면 새까만 요 위에 뭐 삼성 뭐 몇 년 몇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네네. 써 있는 거?
그게 EMC를 처리를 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걸 뜯어보면 안에 반도체 die 조각이 있는 건데요.
네.
그 패키지를 하는데 쓰는 이제 밑에 PCB가 반도체 기판, package substrate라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반도체 기판이랑 package substrate랑 같은 말이다.
같은 말입니다. 네네, 그렇죠.
라고 보면 되겠네요.
맞습니다.
이 반도체 기판도 또 종류가 있잖아요.
그렇죠.
제가 잘 공부를 해왔습니다.
네네.
Flip chip ball grid array, FC-BGA.
그렇죠. 네네, 맞습니다.
이 FCBGA부터 살펴보자면 이게 어디에 쓰는 거고 또 무엇인지 좀 알려주시죠.
네네. 네네. 네, 우리 그 CPU하고 GPU가 핫하잖아요. 그죠?
네.
CPU는 이제 인텔이라는 회사가 주로 많이 만들어서 AMD도 하고, 그리고 GPU는 이제 엔비디아 같은 회사들이 하잖아요.
네.
이런 고성능 프로세서를 packaging 할 때 쓰는 이제 밑에 반도체 기판이 flip chip BGA, 뭐 FCBGA라고 합니다.
아. 네.
이제 이쪽이 이제 FCBGA라고 하고요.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PC에 들어가는 두뇌 역할을 하는 반도체가 AP라고 그러죠.
AP요. 네.
Application processor라고 하는데 요런 것들을 패키지할 때 쓰는 게 flip chip CSP, 예, chip scale, 네네, 그렇죠.
Flip chip CSP. 아, 이렇게 두 가지 중으로 나눠지는군요.
Chip scale package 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Chip scale package.
그리고 메모리 패키지 할 때도 메모리 기판이 필요하죠.
네.
네, 메모리도 또 이제 패키지 해야 되니까. 네.
네. 메모리도 그럼 flip chip CSP?
메모리는 flip chip 공정을 많이 안 쓰고요.
네. 네.
메모리는 아직까지 wire bonding 공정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그 wire bonding으로 반도체 기판하고 실리콘 die는 wire bonding으로 연결하고, 그리고 그 밑에 이제 반도체 그 소자를 또 뭐 마더보드하고 연결할 때는 밑에는 ball grid array를 써요.
아. 네.
그래서 FBGA라고 합니다.
아.
네, fine pitch BGA라고 해서 예전에는 lead frame이라는 걸 썼거든요. 예전에 컴퓨터 보면 지네발처럼 이렇게 그죠? 양쪽으로 막 다다다다 이렇게, 그죠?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거. 네.
예, 그게 lead frame이었는데 그게 이제 반도체 성능이 점점 높아지니까 lead frame으로 이게 안 되는 거죠.
<laughs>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ball grid array라는 이제 기술이 나온 거예요. 네,
아. 그럼 ball grid array에 flip chip을 앞에 붙인 게 FC, BGA, B.
그렇죠.
네.
왜 flip chip을 하냐면 예전에는 이제 wire bonding 금실 가지고 반도체 기판하고 그 실리콘 die를 다 일일이 연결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연결하는 채널 수가 많아질 수가 없잖아요.
너무 많아서. 네.
그렇죠. 이제는 다 너무 공간이 부족하니까 이제 다 연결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반도체 회로를 뒤집어 가지고 거기에다가 그 아주 미세한 납 알갱이하고 요걸 가지고 다 회로를 연결한 거예요. 그게 플립 칩인 거예요.
어.
그러니까 그래서 뒤집었다고 해서 플립 칩이라는 말입니다.
음. 아, 뒤집었다.
네네. 뒤집어서 우리 PD님이 그림 보여주실 거예요. 예.
네, 자료 화면 이렇게 나가고 있고요.
뒤집어서 그렇죠. 와이어 본딩은 위에 있는 회로를 이 바깥으로 다 테두리 쪽으로 해서 금실로 뺀 거고, 플립 칩은 그냥 아예 뒤집어서 그냥 이제 그 아주 미세한 마이크로 펌프 가지고 실리콘 다이하고 이제 PCB를 연결한, 네, 그런 기술입니다.
네. 음. 아. 네. 그럼 일단 두 가지가 있죠. 플립칩 CSP, 플립칩 BGA. 이 두 가지 차이점은 뭐예요?
네네. 그냥 겉보기에는 비슷해요. 네, 비슷한데 flip chip BGA는 기판 대비해서 실리콘 다이가 80%가 넘어가면 굉장히, 굉장히 그럼 촘촘한 거죠.
네. 네.
밑에 방석 크기가 작으면 CSP라고 그러고요.
네.
이게 80% 미만일 경우에는 BGA라고 그럽니다.
아.
그러니까 컴퓨터용 반도체 기판은 굉장히 방석이 널찍해요.
아, 더 커도 되니까 컴퓨터는.
네, 네네, 그렇죠. 네, 그렇죠.
음.
커도 되니까 이제 그렇고, 모바일 같은 경우는 굉장히 또 작아야 되니까 방석 자체가 굉장히 작아요.
작아야 되니까. 어.
그래서 그게 80% 면적을 가지고 기준으로 80% 면적을 넘어서면 BGA, 80% 면적이 안 되면 CSP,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구분합니다.
음. 어.
그런데 실제로 깊게 들어가 보면요, 이 소재 자체가 달라요.
네. 소재가 아예 다르구나.
네, 소재도 다르고 이 생산하는 장비도 완전 달라요.
음.
그래서 완전히 다른 제품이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음. 그러면은 이 플립칩 CSP를 하는 회사가 플립칩 BGA도 하고 이렇게 두 가지를 병행하기는 힘들겠네요.
네네. 그래서 새로 투자해야 돼요. 그래서 시장에서 굉장히, 굉장히 많이 좀 어떻게 보면 오해하고 착각하는 부분이 flip chip CSP 하는 회사는 쉽게 flip chip BGA 할 수 있다고 생각하더라고요.
음. 네. 둘 다 하면 되지 않나?
그렇죠. 기술도 비슷해 보이잖아요.
이렇게 생각을 하죠. 예, 어차피 예, 비슷하니까.
그렇죠. 그렇죠. 달라요. 네, 네, 다릅니다.
달라요.
완전 달라요. 그래서 생산 설비도 새로 깔아야 되고요.
음. 음.
최근에 flip chip BGA로 신규로 진출을 선언한 회사들이 좀 있거든요. LG 이노텍도 있고 대덕전자도 있고 코리아써키트 같은 회사도 있고 한데 설비를 새로 다 사와야 돼요.
네. 음. 아.
기존의 flip chip CSP 설비를 가지고 뭐 이렇게 개조해서 쓰거나 이럴 수가 없습니다.
오. 그러면 이 플립칩 BGA 산업의 특징은 어떻게 되나요?
네, 일단 flip chip BGA를 가장 많이 쓰는 쪽이 CPU로 하는 인텔이잖아요.
음. 네.
그렇죠. 그리고 이게 우리 뭐 PC 쪽에도 쓰지만 제일 큰 수요처는 서버 쪽입니다.
음.
네, IDC 쪽에 있는 서버이기 때문에 IDC용 서버용 CPU는 또 인텔이 대부분 하잖아요.
서버. 네. 음.
그래서 인텔 산업 의존도가 가장 높은 게 flip chip BGA 뭐 산업이라고 보면 되고요.
아. 네.
그리고 이제 뭐 인텔의 신규 공정, 뭐 요즘 이번에 나오는 사파이어 래피즈 같은 뭐 그리고 이제 프로세서 기술 협력 뭐 이런 거 여부에 따라서 그 PCB 밑에 flip chip BGA 업체 간에 이렇게 이제 뭐 수익성이나 뭐 판가나 이런 것들이 다 완전 달라지고요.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경기 민감도도 크고 그리고 이제 뭐 가동률에 따른 이익 레버리지 효과가 큰데 그리고 이제 사이클이 뭐 계속 올라가다가 뭐 하락하기도 하잖아요.
네.
하락하면 후발업체가 제일 타격이 커요. 그래서 오히려 선도업체는 좀 타격이 적다. 뭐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서버 시장하고 PC 시장이 좀 완전히 또 나눠져 있어요.
네.
서버 시장은 사실은 일본 회사들이 대부분 합니다. 이비덴, 신코 같은 회사들이 하고 요게 또 부가가치도 높고 기술 장벽도 높아요.
일본. 네.
근데 이제 PC 쪽에 하는 회사는 이제 우리나라 삼성전기 뭐 이런 회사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대만의 킨서스 뭐 이런 회사도 하고 있고요. 물론 이제 일본의 이비덴, 신코도 당연히 PC는 할 수 있고. 네. 그런데 최근에 뭐 서버용 수요가 워낙 또 부족해지다 보니까 삼성전기 같은 경우는 기존의 PC 쪽만 하다가 이제 서버 쪽으로 진출하는, 네, 이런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서버 쪽도. 또 이 플립칩 BGA 얘기가 나오면서 조금 독특한 회사가 자꾸 언급이 되거든요.
네네. 네네.
아지노모토라고 이 회사는 사실 조미료 회사라고 하더라고요.
네네. 그렇죠.
이 조미료 회사인데 아니 플립칩 BGA에 자꾸 언급이 되는데 대체 어떤 연관이 있는 건가요?
맞아요. 네. 네네. 네네. 이 회사가 사실 플립칩 BGA를 생산하기 위한 핵심적인 소재를 독점 공급해요.
소재?
이게 어떤 거냐면 그 절연 소재예요.
어떤 소재죠? 절연.
그게 ABF라는 건데요.
네.
아지노모토 빌드업 필름이에요. <laughs> 네.
무려 회사 이름이 소재 이름에 들어가 있네요.
네네, 그렇죠. 맞아요. 네. 그러니까 원래는 조미료 파는 회사인데 한 70년대부터 이게 아, 우리가 조미료 가지고 언제까지 먹고 살 수 있을까라고 생각, 네.
네. 미래 산업을 고민했구나.
그때는 이제 일본의 대다수 회사들이 전자산업을 또 새로운 뭐 먹거리로 생각하고 반도체를 또 먹거리로 생각하고 이러다 보니까 거기서 열심히 연구했는데 이게 굉장히 좋은 절연 소재가 나온 거예요.
네.
그래서 이게 그 ABF가 있어야지 플립칩 BGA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 플립칩 BGA 수요는 굉장히 많은데 ABF 공급이 안 돼요. 독점 회사다 보니까.
네.
그래서 지금 ABF를 누가 먼저 받아오느냐도 굉장히 생산에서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 그러면 사실 이거 다른 회사들은 못해요?
못합니다.
전 세계 독점이에요?
네네.
약간 ASML 같은 <laughs> 그 정도 과정은 아니지만 어쨌든
뭐 그 정도 뭐 그건 아니지만 아주 특화된 시장에서, 그죠? 히든 챔피언이라 그러죠.
히든 챔피언.
보통 예, 히든 챔피언 같은 회사입니다.
와, 오, 신기하다.
네. 네네.
네. 또 이 플립칩 BGA 공급 지금 부족인 상황인 거죠.
네네.
이게 메모리 기판 부족까지 이어진다던데 왜 그럴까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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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플립칩 BGA가 왜 쇼티지가 났는지부터 좀 설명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이게 우리 지금은 뭐 반도체 뭐 기판 쪽이 이렇게 수요가 핫하잖아요. 뭐 몇 년째 계속 호황이잖아요.
네. 그쵸.
뭐 실적 보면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런데 이게 불과 한 5, 6년 전만 해도 굉장히 안 좋았어요.
아, 그래요?
왜냐하면 애플 때문에. 그러니까 애플이 그 AP에다가 팬아웃 WLP라는 기술을 처음 적용했어요.
왜요? 네. 적용하면 어떻게 되나요?
네네. 그게 PCB가 없습니다.
아, 없이도 할 수 있는.
네네. PCB 없이 패키지를 해버린 거예요.
아.
그게 이제 PCB 대신해서 이제 반도체 기판 대신해서 그 RDL이라는 고분자 필름을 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모든 PCB 업체들 깜짝 놀란 거죠. 와, 앞으로는 PCB 없는 반도체 네, 이런 시대가 오겠구나라고 해서 투자를 안 했겠죠.
필요 없겠다. <gasps> 큰일 났다. 네. 네.
다 쫄아가지고 투자를 안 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다 그렇게 갈 줄 알았어요. 그래서 어드밴스드 패키지가 되면 PCB가 없는 시대가 올 거야 라고 다 이야기를 했는데 요게 또 하다 보니까 발열 문제가 너무 심하고 그리고 이제 한 개 다이에다가 이제 SoC라 그러죠.
아.
System on Chip이라 그러는데 여기에다가 모든 걸 다 집적해서 넣으니까 열이 너무 심하게 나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는 오히려 요 반도체 조각을 타일처럼 잘라서 이렇게 흩뿌리는 게 트렌드입니다. 그래서 chiplet이라고 그러거든요.
아.
Chiplet 구조라고 하는데 뭐 예전에는 한 개 그 실리콘 다이 있잖아요.
네.
그거 가지고 거기에다 다 올리는 게 트렌드였는데 지금은 요걸 다 잘게 쪼개서 이렇게 이제 펼쳐 놓으니까 당연히 밑에 방석 반도체 기판은 더 많이 써야 되죠.
이게 더 커져야 되고.
면적은. 네네, 맞습니다.
오.
그래서 갑자기 수요가 확 늘어나니까 이제 투자는 안 해놨는데 수요는 느니까 공급이 부족한 거죠.
아. 네. 공급이 이제 부족해지는.
네, 맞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아지노모토도 그때 반도체 없는 시대가 올 수도 있으니까 투자를 해놨을 리가 없겠죠.
네. 그런 그 적은 투자 가지고 이제 공급은 엄청 필요하게 되고.
네. 네, 맞습니다.
오.
그러니까 이제 플립칩 BGA 쇼티지가 나니까 또 막 한 2년 동안 호황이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다 플립칩 BGA 한다고 지금 뭐 조단 투자하고 난리잖아요.
네.
그죠? 그러니까 플립칩 CSP가 갑자기 또 공급이 부족해지는 거예요.
<laughs>
왜냐면 리소스는 제한적인데 다 플립칩 BGA 시장만 보고 있으니까 또 플립칩 CSP 투자도 별로 안 했겠죠.
네. 네.
그러니까 공급이 부족해요.
아.
그리고 또 이제 이쪽이 부족하니까 또 메모리 기판도 부족해지고, 그렇죠?
네. 또 부족하고.
왜냐하면 메모리 기판은 또 이제 올해부터 DDR5라는 새로운 칩이 적용되면 또 DDR5가 또 이 패키지 substrate 먹는 하마거든요.
아, DDR5 때문에.
<laughs> 또 널찍해요, 얘도.
<laughs> 얘도 커야 돼.
네, 크니까 또 다 난리죠. 그러니까 이제 다 반도체 기판만 쳐다보고 있으니까 요즘에는 뭐 주기판 HDI 쪽이나 뭐 통신용 기판, MLB 이런 쪽은 거의 돈도 안 됐어요.
네.
몇 년 동안 막 정말 이거는 살아남는 게 목표일 정도였는데 또 그쪽이 또 막 가격이 오르는 거예요. 네, 이게 진짜 어떻게 보면 도미노 효과. 네네.
연쇄적으로 이렇게 다 맞물려 가지고 연결이 되네요.
그렇죠.
아, 신기하다.
맞습니다.
이제 이 플립칩 BGA를 하는 기업들, 어떤 기업들이 있을까요?
네네. 네, 뭐 일단 해외 쪽에서 이제 서버용 플립칩 BGA 하는 회사는 이제 일본의 이비덴 신코 같은 회사들이 있고, 이제 PC 쪽은 이제 삼성전기, 네, 그리고 뭐 대만의 킨서스, 뭐 이비덴 신코 같은 회사들이 있는데, 자, 기존 업체들로는 공급이 안 돼요.
네. 네. 삼성전기. 네. 네.
그래서 지금 뭐 기판 수급하려고 인텔 같은 회사들이 막 선수금을 2조씩 줘요. 야, 투자해, 일단 먼저 돈 줄게, 라인 깔아, 뭐 이런 상황이에요.
네. 음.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좀 약간 세컨 티어에 있는 회사들도 들어오고 싶은 거죠.
음. 그쵸.
그래서 LG이노텍이 진출 선언했고요.
아.
그리고 대덕전자가 또 진출 선언을 했고요.
음.
그리고 대덕전자는 일부 양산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뭐 이제 코리아써키트 뭐 이런 회사들도 한다고 이제 계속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오. 그러면 이제 메모리 기판 쪽 여기는 회사들 어떤 게 있을까요?
네네. 네, 일단 가장 그 메모리 기판 매출 비중이 높은 회사는 심텍입니다. 요즘에 숫자 어마어마하죠.
심텍. 어.
네. 그리고 이제 코리아써키트 뭐 이런 회사들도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TLB라는 회사도 있습니다. 이제 TLB는 이제 D램 모듈을 또 이렇게 만드는 회사예요.
TLB? 네.
그 DIMM이라고 그러는데요.
딤.
네, 그런 쪽 이제 큰 기판 하나에다가 또 그 D램을 다다다닥 박았었어요. 그러면 이제 메모리 카드처럼 이렇게 딱 꽂아서 쓰는 거거든요.
네. 음.
이제 그런 쪽을 하는 회사가 TLB고, TLB는 대덕전자에서 spin-off한 회사입니다. 네, 그래서 최근에 뭐 또 이쪽도 굉장히 서프라이즈가 나가는 회사죠.
오. 네. 어. 그럼 아비코전자는 왜 못 끼는 건가요?
네, 일단 아비코전자는요.
음.
아비코전자 매출의 절반을 차지하는 자회사가 있습니다.
음. 어디요?
연결로 아비코테크라는 회사가 있는데요.
음.
여기가 자동차용 PCB를 하는 회사예요.
어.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일부 FC-BGA 쪽을 또 좀 합니다.
음.
이제 임가공 쪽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DDR5가 되면 이제 그 수동 소자가 또 많이 쓰이는데요.
음.
거기에 필요한 LPP, 그러니까 metal power inductor 쪽을 공급합니다. 그래서 아비코전자가 DDR5 관련주로 엮이기도 하죠.
음. 어. 아, 오늘은 이렇게 반도체 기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지금 세부 기업들을 알려주셨는데 다들 숫자들은 너무 좋죠?
네. 네, 너무 좋습니다. 지금 뭐 초호황이에요.
오, 너무 좋고 앞으로도 또 기대가 되는 부분들도 많고요.
그렇죠. 숫자도 너무 좋은데 또 주가도 많이 올랐어요.
네. 어.
막 지금 어지간한 회사는 다 3배씩 올랐거든요.
<laughs>
네. 그러니까 이제 투자하는 거는 조금 이제 그 뭐 숫자가 좋지만 너무 또 이렇게 기대감이 과하게 반영될 수도 있으니까 잘 골라서 이제 옥석 가리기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옥석 가리기 투자.
네.
아, 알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숫자도 너무 좋고 주가도 너무 잘 갔고 또 그중에서도 우리가 더 갈 수 있는 기업들이 있기 때문에 이 공부를 통해서 꾸준히 쌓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댓글 남겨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댓글
투자에 대한 판단은 본인에게 있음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본인에게 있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